안녕하세요. 친절한 국자씨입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레이카운티의 입지와 평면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산광역시 연제구 거제동 802번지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까지 34개 동 총 4,470세대를 삼성물산, 대림산업, HDC 현대산업개발 등 3개 건설사가 컨소시엄으로 짓는 매머드급 대단지이며 타입은 49, 59, 75, 84 이렇게 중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교통환경과 학군, 생활 인프라 등이 무척 좋습니다. 우선 단지 인근에 부산 지하철 3호선인 종합운동장역과 동해선이 교차하는 거제역, 그리고 동해선인 거제 해맞이역 이렇게 3개 역사가 단지 인근에 자리하고 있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갈 수 있는 곳곳에 있어 대중교통 환경이 무척 우수합니다. 1km 이내에 위치한 학교는 창신초등학교가 750여 미터 거리에, 거제여중, 거성중이 도보거리에 있으며 개성여자상업고등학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단지 서측에는 화지산이 있어 자연경관을 앞마당처럼 누리며 살 수 있고 홈플러스, CGV, 사직종합운동장, 거제시장 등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부산시청과 연제구청, 법원, 검찰청, 경찰청 등 다양한 관공서도 반경 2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 주거 편의성 역시 우수한 아파트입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지도 위에 단지 배치도를 올려봤습니다. 우선 이 단지는 총 5개 단지로 나눠지고 3개의 건설사가 각각의 단지를 맡아 시공하는데 1단지는 대림건설이, 2단지, 4단지는 삼성물산이, 3단지, 5단지는 HDC 현대산업개발에서 시공을 합니다. 공사가 완료되면 각 단지의 이름은 시공사의 브랜드명이 들어가지 않고 레이카운티라는 통합 명칭을 사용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1단지, 4단지의 일부 타입은 화지산을 바라보고 있어 고층의 경우 조망이 매우 훌륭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2단지 외측은 아파트들을 바라보고 있고 3단지 외측은 2023년 입주 예정인 쌍용 더 플래티넘 아파트 쪽을 향해 있습니다.
전철역은 이곳을 기점으로 부산 지하철 3호선인 종합운동장역과의 거리는 약 460여 미터로 도보 6분 정도 소요되고 거제역까지의 거리는 약 800여 미터로 도보 12분 정도 소요됩니다. 동해선인 거제 해맞이역은 5단지에서 200여 미터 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가 엄청 크다 보니 역과의 거리에 따라 분양가와 프리미엄도 그만큼 차이가 있겠네요. 이 아파트를 관심있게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르막, 언덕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 한 번쯤은 보고 들어봤을 겁니다. 지금부터 좀 더 디테일하게 그 부분을 들여다볼 텐데요. 지금 나오는 영상은 참고용이며 입주 후 실제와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입체적으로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레이카운티의 현장인데요. 측면에서 보면 레벨 차이가 있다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죠. 이곳에서 제일 경사가 높은 곳은 4단지의 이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쪽은 주로 산책이나 등산 정도면 모를까 걸어서 다닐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곳은 보통 데크식 공법으로 짓습니다. 지형의 높낮이를 고려한 과학적인 단지 배치로 개방감 및 쾌적한 전망을 확보하고 레벨차를 극복할 수 있는 시공법이죠. 레벨 차이가 있는 단지는 전부 데크 작업을 통해 평지로 만듭니다. 다만 단지 내 도로는 어느 정도 경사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분양사무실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파트의 평면 타입은 총 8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간거리를 넓게 배치해 답답하지 않고 거의 모든 동에서 단지 내의 멋진 조경을 거실에서 막힘없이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49A 타입은 20.4평 투룸형 구조로 2, 3, 4, 5 라인은 동향, 5, 6호 라인은 정남향이고 49B 타입은 20.5평 투룸형 구조로 1호 라인에 자리하고 있고 향은 동향으로 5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59A 타입은 24.7평으로 3베이 맞통풍 구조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작은 방과 욕실이 보이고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주방 베란다는 세탁실로 보여지네요. 안방과 침실 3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은 세면대와 변기만 있고 샤워 부스가 따로 없습니다. 세면대에 연결된 샤워기로 샤워를 하게 되면 문에 바로 물이 튀기 때문에 관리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되도록 공용 욕실에서 샤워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타입 위치는 101동, 105동, 108동, 109동, 308동, 309동, 310동, 402동, 403동에 있고 109동은 정남향, 나머지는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조망권은 화지산을 바라보고 있는 4단지가 제일 좋아 보이네요. 59B타입은 24.9평 탑상형 구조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침실 2와 3이 보이고 침실 3은 안방보다 더 크게 빠졌네요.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안방 베란다는 A타입에 비해 넓게 빠졌습니다. 부부 욕실 역시 A타입과 같습니다. 타입의 위치는 105동, 108동, 301동, 308동, 309동, 310동, 403동에 있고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75A타입은 30.9평으로 3베이 맞통풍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이곳이 침실 2, 공용욕실, 주방 상판 역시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면에 주방 베란다가 있어요. 안방에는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욕실, 여기는 샤워부스가 있네요. 작은 방은 후면에 배치하였습니다. 타입의 위치는 206동, 207동, 208동에 있고 향은 남동향, 단지 내 중앙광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75B타입은 31.1평으로 탑상형 구조입니다. 현관, 이곳이 침실 2, 침실 3, 공용욕실, 그리고 주방, 거실, 안방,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입 위치는 206동, 207동에 있고 향은 남동향이며 단지 내 중앙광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84A타입은 34.4평으로 3베이 맞통풍 구조입니다. 현관, 침실 2, 공용욕실, 그리고 거실, 주방. 주방 상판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네요. 안방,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욕실, 침실 3이 있고 이 침실 3의 경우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아파트의 모든 A타입은 이렇게 작은 방 하나는 북향입니다. 타입의 위치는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에 있고 향은 남동, 남서향입니다. 마지막으로 84B타입은 34.9평으로 탑상형 구조입니다. 탑상형 구조는 안방과 작은 방이 멀리 있으며 안방에 드레스룸이 넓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을 두어 편리함과 세련미를 더했고 방 곳곳에 해가 잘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타입의 위치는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에 있고 향은 남동, 남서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국자씨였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